강영무 선수, 첫 경기 느낌이 어떤가요?
네. 심장이 터질 것 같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은 그 맛에 원래 하는 겁니다. <laughs> 앞으로 더 터지시고.
알겠습니다.
어떻게 오늘 podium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연하죠.
오케이, 콜. 따봉 한번 놓자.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뭐 이제 소개 안 해도 되겠죠? 우리 새로운 뉴비 소개.
안녕하세요. 저는 홍카Racing 팀에서 타임 타겟을 첫 출전한 강현목이라고 합니다.
아, 박수 쳐줘야 돼?
<laughs>
근데 그 현목이가 처음 경기를 나가긴 했지만 그래도 서킷 경험은 많이 있잖아. 그죠?
그렇게 많지는 않지. 근데 그 집, 어, 지금 뭐 나이도 어리지만 지금 몇 살이지?
인제만 탔죠? 저 스물아홉이요.
아, 이제 조금 됐네. 그, 근데 어렸을 때부터 차를 타면서 차를 좋아하고 이렇게 막 여기저기 쫓아다니면서 그래도 너가 저 어디 뭐 인터넷 동호회나 이런 상에서는 인지도나 그런 뭔가 어?
인플루언서, 인플루언서, 인싸,
아, 인플루언서라 그래? 인싸? 어, 좀 그런 게 있지 않나?
아,
유명한 사람.
어, 묵뱅스로 조금, 조금? 아주 조금.
아, 조금.
네. 뭐 다른 분들에 비하면 뭐.
그러니까 어쨌든 일반인이잖아. 지금 일반인인데 어, 선수 데뷔. 뭐 선수는 선수니까 지금 티티는 없어지고
네.
우리보다 유명해요.
딱 어?
제일 유명한 사람. 지금 여기서 제일 유명한 사람이에요.
아, 그래? 뭐 어쨌든 티티가 있어서 티티 경기를 나갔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게도 타겟 초를 맞추는 경기를 나가게 됐는데 처음 아무 생각 없었잖아.
그쵸. 네. 네, 뭐 사실 티티 없어졌다 그래서 와 이건 진짜 큰일이다 했는데 이제 그때 그 국급 찐따가 자기도 나가고 싶다 해서 그럼 어?
음.
그럼 타겟? 어? 타겟? 이러다 보니까 livery를 붙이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나가게 됐습니다.
이제 타겟을 내가 이제 목표한 초를 정해놓고 그 초를 맞추는 건데 보통은 뭐, 뭐 베레비 한 보통 저 이백 급에서 뭐 일 분 초반대가 나온다고 치면 그래도 한 일 분 이십 초나 십오 초 뭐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초를 맞추려고 그러는데 너네들은 되게 십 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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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좀 타이트하게 했죠.
아, 나는 베레비 몇 초였지?
저 배를 팔 초.
아,
팔 초면은
원래 더 간지는 씨발 너 팔 초를 찍어놓고 존나게 달리는 거. 그게 간지인데. 아니면 칠 초.
<laughs> 칠 초요?
어, 베랩을 뽑겠다 나는.
맞아.
뭐 나쁘지 않았. 그렇게도 하고 싶었는데
그게 홍카 마인드.
참가 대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예.
어쩔 수 없죠 또.
저도 뭐 얻어 걸린 결과도 있긴 했지만
그 다음번에는, 다음번엔 그래도 좀 여유 있게 해서.
그쵸 그쵸. 그 베랩에서 한, 한 오 초 정도는 빼려고요.
나 무뱅스다.
간지내기보다는 포디움 한번 가는 것도 나쁘지 않죠.
아, 그쵸. 그게 제일 제일 좋은 결과죠.
네, 영상 한번 보시죠. 핸들을 좀 바쁘게 움직이네. 차는 상당히 천천히 가는데
왜 저런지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사실상 사 랩째, 이제 사 랩째 돌아가는 상황이거든요. 저는
타이어는 많이 열 받아 있었겠고.
네. 근데 저는 그게 진짜 이 초반에 이렇게 그 십 초 완전 초 그 근처가 나올지 나올 줄은 상상도 못했죠.
그냥 생각 없이 일단은 따라와.
네, 그냥 생각 없이 어 차가 많네, 트랙 데이 같네 이러면서 이렇게 타면서.
차량 스펙은 어떻게 돼요?
아, 지금 차는 고급유 매핑 이백이십 마력 세팅이고, 그리고 에이치에스디 엠피 pillow wall 타입 일체형 서스펜션 끼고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는 이이오 사오일칠 설포지에 순정 브레이크에 윈맥스 패드 앞에만 끼고 뭐 그 정도인 것 같아요.
간단하네.
네.
이거 잘하네? 아니네.
습관이지. 이게 습관이야.
네, 습관인 것 같아요.
이 시뮬, 시뮬 타도 아마 저 똑같이 할걸?
네, 맞아요. 시뮬 타도 똑같아요.
이게 여기서 좀 논란이 좀 있었죠.
딱,
초 때문에.
딱 십 초 느낌이네.
어, 아무래도 이 영상을 계속 지티라던가 티티라던가 이런 걸 보다가 이제 이게 타겟을 보니까 빨리 달려도 사실은 안 되는 거잖아요.
그쵸. 되게 네.
그, 그 방법이 다들 있대잖아.
음. 근데 이제 홍카 방법은 아까 말했지만
그 우리는 베랩을 설정하고 <laughs> 존나게 달린다.
그 맞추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쨌든 베랩 갱신에 좀 더
그쵸, 베랩.
아니 그러면 안 돼. <laughs> 뭐라도 하려면은
그래서,
뭐야, 씨, 한 팔 초 타면 한 십팔 초 놓고 타야지.
그래서 이번에 이 라운드 영암은 제가 영암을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에 그 트랙 데이 되면은 그때 가서 라이센스 따고 주행해보고 진짜 한 플러스 한 십 초 해야 되나 싶어요. 영암은 이게 들은 거는 그 고속 코너 무섭다 그래가지고
하... 무서워, 안 무서워. 야, 이제 내리막에서 브레이킹 받은 게 더 무서워.
목표는 일단 어찌됐건 올해는 타겟을 나가는 거니까 타겟에서 podium 한번 가는 거, 그게 목표고, 내년에는 티티 부활을 하면 그때는 다시 티티로 가고 싶은 생각입니다.
티티가 안 생기면
안 생기면 G, 지티요?
지티 가야지 뭐. 롤게이지도 있잖아.
롤케이지 있죠.
다 있는데 뭐. 어. 아, 디엔에프.
준혁이는 십 등 했더라고요. 그래도.
그 준혁이는 지금 어쨌든 <laughs> 너 친구인데 podium 피, 아니 podium이 아니라 어 포인트 피니시.
아, 그렇죠. 십 위권에 들었네요. 그래서 저를 약간 무시하는 경향이 좀 생긴 게, 제가 맨날 잽잽이 새끼라고 놀렸는데 좀 어깨가 올라갔더라고요. 야, 나 십 등이야 이러면서.
그치, 동수가 어쨌든 같은 클래스에 나가서
그쵸. 그래서 저도 많이 속상했어요. <laughs> 아니, 얘가 십 등인데 나 뭐지? 약간. 아.
이 타겟이라는 게 운전의 실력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그 내 설정한 초를 맞추는 거기 때문에 내가 잘 타던 얘가 잘 타던 그게 문제가 아니라 어쨌든 가장 가까운
그렇죠.
다른 다른 장르
사람이 이기는 거라서.
근데 어떻게 보면 또 진짜 준혁이는 베랩 탄 거예요. 걔가 베랩이 이제 저번에 태백 같이 갔을 때 구 초 좀 후반대가 나왔어요.
아, 준혁이.
거의 십 초란 얘기죠. 근데 걔가 그때 십 초 구사육을 타서 십일을 한 거거든요. 십일 초 세팅해놔서.
음.
어떻게 보면은 베랩이라고 볼 수 있죠.
그
잘, 잘 탔더라고요, 준혁이도. 원래 십이 초 한다 했는데 제가 몰래 십일로 바꿔가지고.
아, 진짜?
네, 그래서 십 등 한 거 저 때문에, 저 덕분에.
<laughs> 근데 근데 너 돌렸어.
그래가지고 뭐 잘 됐으니
준혁이한테 한마디 해줘.
이 라운드 다 가야지. 이 라운드 가자. 영암 가자!
해야지.
장윤호 선수, 너 눈이 약간 무서운데? 긴장하고 있나요?
어, 사실 뭐 제가 서킷을 입문하게 된 것도 사실 그 현묵이의 어, 영향이 제일 크지 않았나. 예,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현묵이가 저보다 잘 타는 것도 맞고 어, 좀 더 이게 드라이빙 스킬이라든가 테크닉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훨씬 월등한 게 맞아요.
이제 경기
그러나 이제 결과에 있어서는 제가 십 등입니다. 아, 사실 뭐 현무이가 좀 많이 아쉽긴 해요. 아마 현무이가 포디움 올라갔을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지금 결과는 제가 십 등이니까. 포인트, 포인트 멤버. 홍카의 그 제가 하나의 역사를 썼다.
포인트 포인트 피니시.
<laughs> 홍카에서 나가는 타임 타겟은 처음 아니었나요?
그치.
그럼 제가 첫 포인트 역사적 일 위 일 등 첫 번째
너 너도 뭐 궁금한 거 물어봐. 한마디 해.
줄.
김진환 선수 첫 경기 느낌이 어떤가요?
안녕하십니까. 너무 설렙니다.
설레? 떨리진 않고?
떨리고 설렙니다.
오케이, 눈웃음 보니까 탈만할 것 같아. 어떻게 오늘 포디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오케이, 간다는 걸로 알고.
저 이번에 처음 출전하게 됐는데, 네, 타겟 트라이얼?
네.
어, 어땠나요?
저 혼자만의 리그였다고 생각합니다.
뭐야, 그냥 그거야?
네.
끝이야? 야, 너 가기 전에 뭐 어떤 생각을 했, 했어?
다 씹어먹을 생각을 했는데,
다 씹어먹을 어떤 생각? 다 씹어먹, 야, 내가 초로 씹어먹겠다.
아, 초든 뭐든 다, 다 씹어먹겠다.
음.
하지만 그건 아니었다.
그렇게 도전을 했지만, 그래도 이것도 경기고, 음.
그쵸?
내가 생각했던 것 너무 다르다.
너무 다르죠.
그래서 기분이 우울했구나.
그래서 기분이 너무 경기장에서 우울했죠.
왜 우울했어?
그래서 경기장에서는 아, 제가 이 초밖에 탈 수 없는 사람이었구나. 이게 너무 우울했, 타겟이 십 초였지만 십 초도 우울해, 우울한 초다.
원래 타겟이 몇 초였는데? 근데 십 초는 달성했나요?
십 초도 달성 못했다.
저 같으면 그냥 그 현실에서 되게 이거 차를 타고 서킷을 탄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즐거웠을 텐데, 김진환 선수는 되게 어, 지금처럼, 지금 이 모습처럼 이게 사람들이 다른 게 그 서킷을 탄다는 그걸 즐기는 사람과 아, 내가 목표한 초에 못 도달하는 그런 이런 김진환 선수 같은 이런 어떻게 보면 두 부류로 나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쵸. 이게 저의 앞으로 고칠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